타이틀은 이렇게 적어봅시다. 복이차식에 대한 개형이라고 한번 적어볼까요? 복이차식에 대한 개형이라고 적어주세요. 그리고 그림을 몇 가지로 좀 그려볼 테니까 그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실근은 과연 몇 개이고 허근은 몇 개이고 과연 이건 어떻게 생겼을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 그림은 그림을 이렇게 그릴게. T라고 할 거야. 언제나 AX에 대한 4승, BX에 대한 제곱 더하기 C는 0이라는 것이 있는데 요 I를 AT에 대한 제곱과 BT 플러스 C는 0이라고 이렇게 치환을 통해서 풀지. 그리고 T에 대한 그래프를 보시면 첫 번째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FT. 첫 번째 이렇게 한 번씩 세워보고요. 그림도 저렇게 그려주세요. 그리셨어요? 우리 이쁜 것들 그리셨어요? 자, 그리고 나서 내가 뭘 치환했습니까? 치환한 게 누구예요? 얘는 x에 대한 제곱을 t라고 치환했죠? 우리 제곱수 음수 절대 안 나오지? 0 이상이지. 이렇게. 그래서 치환된 그래프를 다시 한 번 더 덧칠을 해주자면 여기에서부터 존재하는 거야. 즉 왼쪽 음수 쪽 동네는 그림이 안 그려져요. 존재할 수가 없는 것이지. 그래서 우선은 첫 번째와 같은 그래프를 그리시게 되면 우선 실근의 개수가 몇 개예요? 몇 개입니까? 실근의 개수 몇 개입니까? 한 개로 보입니까? 두 개로 보입니까? 우리 뭘 치환했습니까? x제곱을 치환한 것이지. 그럼 만약에 얘를 알파라고 하고 얘를 베타라 한다면 얘는 베타만 근이 있다는 얘기라고 볼 수 있겠지. 그럼 t가 베타라는 얘기잖아. 근데 엄밀하게 얘기하자면 x의 제곱이 베타 아니야? 그러니까 x는 뿔마 루트 베타 아니야? 그러니까 따라서 얘는 실근의 개수 몇 개다? 두 개가 됩니다, 여러분. 즉 이게 복이차식으로 되어 있는 친구들은 양수에서 교점이 하나라는 것은 뿔마로 두 개가 나옵니다 라는 뜻이야. 풀마로 두 개가 나옵니다.
허근의 개수 몇 개입니까? 마찬가지로 두 개입니다. 맞습니다. 여기서 만난 친구는 존재할 수가 없어요. 허근 두 개라는 얘기예요. 필기 됐어? 오케이? 뭐 상호보완적으로 이렇게 적도록 하지. 이렇게 복 2차식이 fx가 실근 두 개와 허근 두 개를 갖는다. 갖는다라는 것은 첫 번째 우선 치환된 ft는 0에 두 근의 곱 음수라는 뜻입니다. 치환된 두 근의 곱이 음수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는 음수요, 하나는 양수니까 곱하면 음수라는 얘기지. 또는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0에 판별식은 0보다 크고 판별식은 0보다 크고 y절편인 c는 0보다 작습니다. 이 말을 그림으로서 연관지어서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필기를 할 적에 그림을 비교하면서 납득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두 근에 대한 곱이 음수이거나 또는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됩니다. 왜? 실근 두 개와 허근 두 개라는 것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 서로 다른 두 개의 근을 갖는다는 얘기야. 그리고 y절편 값이 음수다 라고도 해석할 수 있겠죠. Y절편 값이 음수예요. 여기 그죠? 지울까요 이제? 자, 넘버 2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 명심해요. 이거 필기 한 번만 하면 얘네들 다 입력되는 거 아니야. 여러 번 여러 번 한번 쭉 숙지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 16번 한번 도전해보세요. 자, 넘버 2. 두 번째 그림은 접해 있는 그림입니다. 이렇게 접해 있습니다. 자, 실근의 개수랑 허근의 개수 여러분들 파악해볼까요? 저렇게 만나는 그림으로 따지게 되면 과연 실근은 몇 개가 나오고요, 허근은 몇 개가 나올 것인지 예상해보자. 민지야, 실근 몇 개일 것 같아? 두 개. 허근은 몇 개일 것 같아? 허근 찍어! 찍어! 편한 게 민채요. 제일 편한 민채. 허근, 허근. 실근은 두 개 맞습니다. 허근은요? 빵개입니다. 허근의 존재 이유는 이쪽 왼쪽 동네에서 만나야지만 허근이 있는 겁니다. 오케이? 얘는 실근만 두 개 있다고 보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 그림과 두 번째 그림은 공통점이 뭐예요? 실근은 두 개 있다는 얘기입니다. 실근이 두 개 있다는 것은 이렇게 접해서도 두 개일 수도 있겠고요. 또는 음수근 하나와 양수근 하나를 해서 양수 쪽에서 하나를 만나니까 두 개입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요거에 대한 또 다른 방식으로서는 해석하는 방법, 상호보완적으로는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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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별식이 0이고 C값이 0보다 크다. 접하면서 y절편 값이 양수이면 된다는 얘기야. 접하면서 y절편 값이 양수이다. 근데 이것만으로 될까요? 접하면서 y절편이 양수 값들 중에서는 이쪽 동네에서도 접하면서 y절편이 양수일 수도 있잖아. 뭐도 따져야 될까? 얘는 접하면서 y절편 양수이다? 오른쪽에 축이 있다면 축도 해야 되겠네. 여기다 축. 여기까지 가져야 되겠네. 축까지. 외우지 말고요. 한번 그려보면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어떨까? 접하는데 y절편이 양수인데 근데 축의 위치가 오른쪽에 쏠려 있어. 축의 위치가 오른쪽에 있어서 이렇게. 아, 그럼 또는 얘를 안 써도 되겠다. 축의 위치가 오른쪽이고 접한다 한다면 얘를 생략해도 되겠죠? 외울 것까지는 없어요. 세 번째 거. 여기 좀 공간이 없으니까 애매하니까 지워버릴까? 아니다, 써보자. 자, 세 번째 그림입니다. 세 번째 그림. 치환된 t에 대한 그래프가 요렇게 생겼어. 요렇게 생겼어. 자, 차분차분 필기를 하면서 고민을 해봅시다. 과연 저 친구들은 실근의 개수가 과연 몇 개가 나올 것이며 허근은 과연 있을 것인가? 허근을 바로 몇 개다 라고 대답할 수 있다는 것은 이제 득도를 한 거죠. 얘를 파악한 겁니다. 본보기를 삼자면 두 번째 것도 여기부터밖에 그림이 못 그려져요. 이 친구 또한 또 여기서부터밖에 그림이 안 그려지겠죠? 자, 세준아, 우리 에이스 한번 물어보자. 실근의 개수 과연 몇 개일 것 같아? 찍어봐. 하나! 하나! 수인은 몇 개일 것 같아? 세 개! 정답은 세 개입니다. 유일하게 홀수의 개수가 나오는 정답이 0 지나갈 때야. 그 이유는 얘는 0이고요. 얘는 알파라고 잡을게요. 그러면 t였던 것은 원래 x제곱이었죠? 0. 따라서 x는 0, only 1, 한 개. X에 대한 제곱이 알파이면 x는 풀마 루트 알파니까 두 개. 하나, 둘, 셋, 세 개 이렇게 해석하는 거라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한테 떠들어볼게. 복 2차식으로 되어 있는 이러한 4차 방정식이 실근의 개수가 홀수가 나왔다는 것은 한 녀석은 무조건 원점 지났다는 뜻입니다. 정답의 개수가 홀수개가 나오려면 무조건 원점 지나가야 되는 겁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원점 지나가야 됩니다. 나머지 양수쪽 동네에서 만나면 무조건 두 개씩 늘어나요. 두 개씩 늘어나, 얘가. 그래서 만약에 치환된 녀석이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을 가지면 실근의 개수는 4개가 되어버립니다. 4개. 그래서 이거는 그릴 필요까지는 없고요. 만약에 그림이 이렇게 그렸어. 이렇게 t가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여기가 알파이고 여기가 베타이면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라고. 오른쪽은 무조건 두 개씩 늘어나는 거야. 왼쪽은 허근의 개수만 늘어나는 거라고. 이게 복이차식에 대해서 아주 유명한 녀석이고요. 이거 여러분들 니네 학교 시험지에서 거의 제일 뒷장에 나올 수 있는 내용이야. 문제 어려운 거 푸는 것보다는 이거를 정확하게 하셔야 돼. 그러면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 치환된 2차 방정식이라고 칩시다. 가로축이 t축이고요. 세로축은 y축이라고 할 적에 0보다 왼쪽 극은 못 그리는 거야. 안 나오는 녀석이야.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2차 함수가 그려지면 허근의 개수가 늘어나는 거지. 0을 지나간다는 것은 실근의 개수가 홀수개가 나온다는 내용이고, X축, 그러니까 T축의 오른쪽에서 이렇게 교점이 발생하면 무조건 뿔마로 두 개씩 나온다야. 그래서 실근의 개수가 4개가 나오려면, 실근의 개수가 4개가 나오려면 요렇게 요렇게 생겨먹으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실근의 개수가 요렇게 하면 몇 개가 돼요? 3개가 되는 거다. 이해가?
이렇게 그리면 실근의 개수 몇 개? 두 개. 얘 때문에 허근도 두 개. 알겠어? 이렇게 그림을 그리게 되면 실근은 몇 개가 되는 거다? 두 개가 되는 거야. 허근은 없다야. 왜? 이쪽에서 만나는 게 없잖아. 여기서 만나는 게 없으면 허근은 없는 거야. 실근만 더블 개수 있는 거지. 그냥 두 개밖에 없는 거다. 그래서 실근에 대한 개수를 파악할 적에 기억해라. 수식으로 공부 아무리 많이 해봤자 문제 적용도 못한다. 그래서 우리가 배우는 수학은 그림이랑 연관지어서 또이또이로 공부를 하세요. 알겠냐? 오케이? 내가 대표형 하나만 대충 하나 풀어줄게. 이거 다 난이도가 똑같으니까 1800원이 제일 말이 얄딱구리 하니까 이거 해줄게. 자, 오늘은 아마 여기까지 하고 이거에 대해서 반복하는 시간으로 가질 것 같은데 여기까지 니네들 쌤, 비 다 해. 쌤. 자, 칠판 한번 봅시다. 우선 첫 번째 단계로서는 정리를 하자. X의 4승 그리고 플러스 3의 마이너스 2k의 x의 제곱 플러스 27 마이너스 12k는 0이야. 실근만을 갖는데 실근만을 가져야 돼. 실수 k에 대한 최소값을 구하라는 얘기지. 그래서 수식으로 공부한 애들은 이런 문제를 풀 수가 없다. 그림으로 공부한 친구들은 x축과 y축을 무조건 그린다. 이렇게. 안 그래요? 어? 실근을 갖는다는 것은 어디에서만 만나라? 여기서만 만나라. 여기서 만나지 말아라. 됐지? 그치? 그러면 우선 판단해야 될 것은 얘를 t에 대한 제곱에 3-2k에 대한 t 27-12k는 0이라고 치환 형태로 그려주시고, 우선 그림이 이런 그림이거나 이런 그림이거나 아하 또는 이런 그림이어야지. 이 노란색 그림이어야 되겠지. 그러니까 이 가운데 있는 이 친구는 축의 위치죠? 축의 위치죠? 축.
이고 얘는 축을 의미하는데 갑자기 선생님 축은 왜 쓰셨어요? 그려보다 보니까 이걸 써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것뿐이야. 이게 상위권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생각이야. 아무리 공식 많이 외워도 뭘 써야 될지 모르면 안 되는데 그림부터 그리는 연습을 하는 친구들은 그림이 이런 그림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직접 찾으셔야 된다는 얘기지. 왜? 이쪽 동네는 허근 동네니까 안 만나려면 원점 지나가는 것까지 괜찮지. 그 다음에 이렇게 지나가면 실근만 지나가니까 말 되겠네. 접하는 것까지 되겠네. 이런 그림이면 어떻게 돼? 이런 그림이면 실근이 있어? 없어. 그거는 상식적으로 안 되는 거야. X축과 안 만나니까 실근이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두 번째 써야 될 건 내가 뭐 할까? 판별식이 0 이상이라는 걸 쓰겠지 내가. 2차 방정식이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면 실근이라는 것이 있다라고 하잖아. 그죠? 오케이. 너 이거 아니겠니? 그리고 네 번째 거 하나 또 뭐 쓸 것 같아 내가. 혹시 그림 보면서 하나 좀 예측해봐. 틀려도 좋아. 지금 우리 연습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찝찝한 거를 한번 찾아줘. 아직은 부족해요 내용이. 뭐 하나가 더 있어야지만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Y절편이 0.
그렇지, 그걸 찾아야지. 그렇지. 이게 그림을 통해서 공부한 친구들이야. Y절편 동네가 판별식은 0보다 큰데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면 안 되잖아요. 그 결정 기준이 뭐예요? Y절편이죠. 그래서 Y절편이라고 할 수 있는 27-12k는 0 이상이에요. 이렇게 해야죠. 이거 아무리 필기해봤자 개념 정리 안 돼 있으면 안 되고요. 그림을 안 그려보시면은 수학 발전이 없습니다. 천천히 생각하면서 시간 좀 오래 걸리더라도 그리면서 공부하세요. 그래서 판별식 9-12k에 4k에 대한 제곱이고 4, 4, 2, 8, 7, 4, 28, 108. 그 다음에 이거는 48. 이거 얘는 k는 4분의 9. 요건 2분의 3. 이 친구는 4k에 대한 제곱에 플러스 36k에 얘는 99 이렇게 되나?
선생님, 그런데 K제곱 어디 있나요?
예. 안 들려.
K제곱이요.
어?
K제곱 그 마이너스 12K 앞에.
K제곱 어디 갔어? 안 썼네 내가. 그럼 여기도 어떻게 돼? 이거가 여기가 K제곱이죠? 12K 어디 갔어? 12K 플러스 27이지. 그래서 Y절편인 K에 대한 제곱에 12K에 플러스 27이 0 이상이어야 돼. 9, 3. K는 9이거나 K는 3 이하이거나 이렇게. 얘 조건 만족시켜야 되겠고.
판별식은 9, 12k에 얘는 4k에 대한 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4k에 대한 제곱에 108, 48. K제곱 날라가서 너무 좋아요. 36K. 이거는 어떻게 돼? 108에서 9 빼주면 99. 9로 약분 11. K는 얼마 이상? 4분의 11 이상. 대충 얼마야 이거? 2.xx죠? 그러면 1단계, 2단계, 3단계를 다 만족할 수 있는 것은 수직선에다 옮겨봅시다. K를. 자, 4분의 11. 요거 꼭 만족해야 되겠고요. 두 번째 2분의 3, 1.5니까 여기쯤에 2분의 3 있겠지? 3단계 3 이하 또는 9 이상 이렇게 되겠네. 그래요? 오케이. 그러면 동시다발적으로 만족할 수 있는 범위는 4분의 11이 최저가 되겠네요. 답은 2번이에요. 이렇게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자.